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개에 앞서 대구의 청년들은 모두 주목해주세요. 꿈과 아이디어는 가득한데 혼자 힘으로 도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을 위해 제가 엄청난 프로젝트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프로젝트는 바로 대구 청년 꿈꾸는 대로 응원 펀딩 드리밍 대구입니다. 대구광역시가 주최하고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가 주관하는 대구청년 꿈꾸는 대로 응원 펀딩 드리밍 대구는 대구 지역 청년들이 꿈꿔온 아이디어로 목표를 스스로 설정하고 마음껏 실현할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가장 좋은 건 바로 자유주제로 프로젝트에 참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꿈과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청년들, 그리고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도시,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홍보하는 시민들까지 온 대구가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인데요. 대구 청년 꿈꾸는 대로 응원 펀딩 드리밍 대구는 크게 세 분야로 구성됩니다. 하나, 꿈과 아이디어가 가득한 드리머. 둘, 청년들의 든든한 오프라인 멘토 드림메이커. 셋, 청년들의 꿈 응원단 드림 서포터. 꿈과 아이디어가 가득한 드리머가 수행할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드림메이커는 그들의 든든한 멘토가 되어 전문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고, 드림 서포터는 드리머의 프로젝트를 위해 펀딩 참여와 함께 홍보 활동을 진행합니다. 들을수록 흥미로운 이 프로젝트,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드리머의 경우 대구에 거주 중인 만 19세부터 39세 이하의 청년, 드림메이커의 경우 만 25세 이상의 전문 분야, 공공 및 유관기관 종사자 등 본 프로젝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분, 그리고 드림 서포터의 경우 만 19세 이상의 대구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각 분야별 혜택 또한 제공됩니다. 구체적인 진행 일정도 한번 알아볼까요? 기수별로 90일 동안 진행되는 본 프로젝트는 드리머의 꿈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팀별 월 1회, 드림메이커와의 라운드 테이블을 통해 프로젝트 진행 현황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습니다. 또한 드리머는 수행하는 프로젝트를 드리밍대구 홈페이지에 등록하고 드림 서포터는 각 프로젝트의 모의 펀딩과 응원 댓글을 남깁니다. 모의 펀딩 결과에 따라 드리머는 추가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이 바로 대구 청년 꿈꾸는 대로 응원 펀딩 드리밍 대구이기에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의 꿈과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기까지 그냥이란 없습니다.
전문 분야 멘토링이 가능한 드림메이커와 나의 꿈과 아이디어를 응원할 온라인 서포터즈 드림 서포터까지 여러분의 꿈을 위해 최적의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진취적인 청년들이 살아가는 곳, 바로 이곳 대구에서 나만의 꿈과 아이디어가 현실이 됩니다. 내 꿈을 실현하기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 대구 청년 꿈꾸는 대로 응원 펀딩 드리밍 대구와 함께 시작해보세요.